오늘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. 어, 원래 금요일날 데리고 충주 가려고 했는데 라운딩이 잡혔어요. 그래서 오늘 하원시키고 본가로 갈 예정입니다. <laughs> 아린이 납치 성공! 가자, 할머니 집으로. 아, 이 구름이도 같이 가요. 아, 같이 안 가려고 했는데 와이프도 삼 일 동안 집에 안 들어와서 일 때문에. 얼마나 걸리나? 한 시간 이십오 분밖에 안 걸리네요. 아주 때도 안 쓰고 한 시간 반이나 가는데 잘 자요. 아, 신기해 죽겠네요. 충주 도착했습니다. 아니, 빠빠. 아빠 돈 벌어올게요. 빠빠. 네, 안녕하세요. 원반입니다. 충주 왔고요. 이제 그냥 엄마한테 얘기하고 강아지하고 맡겨놓고 일하러 갑니다. 이게 발이 쉽게 안 떨어져요. 발이 발이 아주 쉽게 쉽게 안 떨어져요. 발이. 일단 터미널로 나가볼게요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. 네, 아, 한 세 시간 기다렸나? 세 시간 더 기다렸네요. 콜 안 뜨길래 집에 가려고 가는 도중에 이게 떴어요. 그래서 가야 될 것 같아서 왔습니다. 천안 가보겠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보니까 두정동 먹자골목 근처네요. 제일 핫하긴 하죠. 두정동, 불당동 요렇게. 이게 카카오 퍼플 달고 나니까 좋은 콜을 먼저 확실히 주긴 하네요. 여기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점수 채우려고 그냥 잡았어요. 여기서 두정동 가까워요. 그래서 다시 두, 두정동으로 다시 갈게요. 여기 충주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아주 나이스합니다. 아, 죽다 살아났네요. 충주 갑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원반입니다. 천안에서 콜 못 잡고 있다가 강남 왔어요. 강남 와서 조금 대기 타고 있는데 이 충주 가는 게 떴더라고요. 처음에 못 잡았어요. 그 다른 기사들 막 잡고 오네요. 근데 충주가 쉽지 않죠. 가면은 언제 올지 모르는 동네다 보니까 기사분들이 수락을 했다가 다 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잡았어요.
그래서 충주 갑니다. 좀 멀긴 멀어요. 집하고는 거리가 좀 있긴 한데 여기보단 낫습니다. 버스 타고 가는 것보다. 세 번째 콜 충주로 갑니다. 나이스. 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중앙탑면이에요. 중앙탑면 용전리. 여기 보이신 보면 주변에 골프장이 좀 있고요. 여기는 초저녁에는 와도 되는 곳입니다. 골프 시즌에는 초저녁에 오면은 콜 세, 네 개 정도는 예, 있다고 보면 돼요. 뭐 장담은 못하겠지만 어쨌든 여기 근처 콜 좀 있습니다. 초저녁에 골프장 콜. 그러니까 혹시나 일로 초저녁에 떨어지게 되면은 다른 데로 가지 말고 여기서 대기하시면 좋은 콜 뜰 겁니다. 터미널 가는 픽업을 올렸는데 응답이 없는 거 보니 첫 차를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택시 요금을 한번 알아볼까? 비싼데. 네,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오늘 총 수입 십칠만 구천 원에 방금 택시 타고 왔는데 만 구천 원 나왔네요. 아, 그리고 아까 천안에서 택시 타고 강남 갔으니까 오늘만, 오늘만 이만 구천 원. 아, 삼만 원은 택시비로 쓰고 십칠만 구천 원, 십사만 원 벌었네. 십사만 원. 이게 뭐하는 짓이야. 집에 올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하고 그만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이에요. 큰일 났어요. 엄마가 문 앞에 항상 키를 냅두는데 키를 들고 갔나봐요. 키가 없어요. 전화해서 안 받으면은 여기서 밤새야 됩니다 지금. 엄마가 전화를 안 받아요. 차에 이불 있어요. 그 이불 덮고 좀 자, 자야겠어요. 전화 올 때까지. 아, 진짜 미치겠네. 구독 한 번만 해줘. 아리나 구독.